연도별로 쉽게 정리한 삼국시대의 역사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기원전 오십칠 년 박혁거세가 여섯 촌장의 추대를 받아 사로국, 즉 서라벌을 세웠고 서기 공삼 년에 붕어하자 그 뒤를 남해 자차왕, 즉 남해왕이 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십구 년에는 주몽이 부여에서 도망쳐 졸본 주변의 여러 세력을 합쳐 고구려를 세우고 재위 십구 년 만에 붕어했고 그 뒤를 유리왕이 이었습니다. 그 일 년 뒤인 기원전 십팔 년에는 고구려 동명성왕, 즉 고주몽의 서자이자 유리왕의 이복 동생인 온조가 유리에게 후계자에서 밀리자 오간, 마려 등 열 명의 신하와 함께 남쪽으로 내려가서 하남 땅 위례성에 도읍을 정하고 십제를 세웠는데 그 십제는 후에 백제가 됩니다. 백제 온조왕은 서기 이십팔 년까지 재위했습니다. 고구려 제이 대 유리왕은 서기 공삼 년 유리왕 이십이 년에 도읍을 국내 땅 위나암성으로 옮기는데요. 그러면서 원래의 도읍인 고도, 즉 졸본을 해명태자에게 다스리게 합니다. 해명태자는 원래 힘이 장사인데다 용맹을 좋아했고 무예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웃 황룡국, 황룡국은 고구려 이웃에 있던 나라라고 하는데요. 그 황룡국 왕은 장차 해명태자가 고구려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고 미리 해명태자와 친교를 쌓아두면 황룡국에 도움이 될 것이기에 졸본에 선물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보낼 선물로는 황룡국에서 만든 강궁으로 정했고요. 황룡국 사자는 왕의 명령을 받들고 졸본으로 가서 해명태자에게 강궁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고구려 해명태자는 화의를 말하는 황룡국 왕의 본의를 믿지 않고 강궁을 보낸 저의를 의심했던 듯합니다. 황룡국이 활을 잘 만드니 침범할 생각은 아예 말아라 라는 경고의 뜻으로 해석했겠지요. 그래서 황룡국 왕이 보낸 강궁을 잡고 힘껏 시위를 당겨 부러뜨려 버렸습니다. 우리 고구려를 뭘 보고 이따위 활로 엄포를 놓는 거냐는 항의를 담아서 자신의 힘을 과시한 것이었겠죠. 그런데 해명태자가 황룡국 왕이 보낸 강궁을 부러뜨려 망신을 줬다는 얘기가 유리왕 귀에 들어갔습니다. 유리왕은 당시 전쟁으로 국토를 확장하기보다는 내실을 튼튼히 다지는 데 치중했고 따라서 이웃나라들과 충돌을 피하며 평화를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았으므로 땅이 넓지 못했고 군사가 많지 않았으며 창곡이 넉넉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구려가 섰던 졸본 땅 주변에는 작은 부족 연맹 나라들이 수없이 많았는데 그중 고구려 역사가 가장 짧았습니다. 그러므로 고구려는 이웃나라와 섣불리 다투기보다는 서로 우호하며 안정을 다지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태자가 이웃나라 왕을 우롱했다는 소문이 퍼져나간다면 이웃나라들은 고구려를 크게 두려워하게 될 것이고 고구려가 더욱 강해지기 전에 쳐서 없애려 할 것이며 그러기 위해 서로 연합하여 고구려를 공격할지도 몰랐습니다. 그것을 걱정한 유리왕은 이웃나라들의 고구려의 화평의지를 보여주기 위해 해명태자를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유리왕은 황룡왕에게 사자를 보내서 해명은 불효한 자식이니 나를 위해 죽여주시오 하고 전하게 했는데요. 불효라는 말에는 해명태자가 부왕의 화평의지를 거스르고 이웃나라 왕에게 무례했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겠지요. 고구려 사자로부터 이 말을 전해 듣고 황룡왕은 고구려 왕이 강직하다는 얘기는 들었으나 공사의 구분이 어찌 이토록 완전할 수 있는가 라고 하면서 경악했고 이웃나라 태자를 죽일 수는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고구려 유리왕은 다시 사자를 보내 해명을 죽여달라고 재차 요청했는데요. 황룡국 왕은 자신이 고구려 해명태자를 불러 우애를 다지고 화해도 하면 고구려 유리왕이 분노를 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졸본에 사자를 보내 해명태자를 정중히 초청합니다. 그러자 해명태자를 모시던 좌우 수하들은 아버지 유리왕이 황룡국 왕에게 해명태자를 죽여달라고 했다는 사실을 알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해명태자는 하늘이 나를 죽이려 하지 않는다면 황룡왕이 어찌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황룡국으로 갑니다. 황룡왕은 황룡국에 온 해명태자를 성대히 대접하며 화의를 다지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유리왕은 황룡국 왕이 해명태자를 죽이지 않고 그냥 돌려보낸 것은 용기가 없어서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신하를 졸본으로 보내 해명태자에게 자살을 권하게 됩니다. 그런 중요한 임무를 아무 신하에게 맡길 수는 없었겠지요. 자신과 같은 위엄을 가진 인물이어야 해명태자가 그 뜻을 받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이 가장 믿는 신하를 보냈는데요. 유리왕의 가까운 신하로는 부여에서 함께 온 옥지와 구추, 도조 이렇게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리왕은 아마도 그 중 한 명에게 칼을 들려서 해명태자에게 보냈을 겁니다. 부왕이 내린 칼을 들고 온 신하로부터 유리왕의 뜻을 전해들은 해명태자는 오해를 풀 길 없어 통곡했고 유리왕이 계시는 위남성을 향해 절을 올리고 왕이 내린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그러자 해명태자의 좌우 사람들이 겨우 사자가 한 번 왔을 뿐입니다. 이것이 진짜 왕명인지 아닌지 아직 분명하지 않으니 태자께서는 결단을 잠시 미루십시오 라고 하며 말렸습니다. 태자를 해하려는 무리의 계략일 수도 있으니 왕명이 확실한지 확인부터 해보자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해명태자는 부왕이 가장 믿는 신하를 보냈음에도 의심한다면 더한 노여움만 살 뿐이라며 자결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붙잡는 좌우 수하들 손을 뿌리치고 말에 뛰어올랐습니다. 그리고는 여진 땅 동쪽 들판으로 가서 땅에 긴 창을 비스듬히 꽂고 말을 달려 스스로 창에 찔려 죽었습니다. 그때의 해명태자 나이 이십일 세였는데요. 서기 팔 년, 유리왕 이십칠 년의 일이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시신을 수습하여 태자의 예로 동원에 장사 지냈고 해명태자가 죽은 그곳에 사당을 세우고 땅 이름을 창원으로 했습니다. 유리왕이 자기 자식을 죽게 했다는 소식을 듣고 부여왕 대소는 자식의 잘못은 그 부모가 잘못 가르친 죄인데 부모가 반성하지 아니하고 자식을 죽였으니 고구려의 유리는 무도한 임금이다 라고 하며 사신을 보내 고구려 해명왕을 꾸짖기로 했습니다. 무릇 나라는 대소가 있고 사람은 장유가 있어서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기는 것은 예이고 어린아이가 어른을 섬기는 것은 순입니다. 왕은 우리 부여국 신하를 꾀어 도망치더니 이 고구려를 얻으셨습니다. 그런데도 작은 나라 임금으로서 큰 나라인 우리 부여국 왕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것은 예와 순이 아닙니다. 만약 이제라도 왕이 예와 순으로 우리 부여국을 섬긴다면 하늘이 도와 국운이 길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사직을 보존키 어려울 것입니다. 부여 사신이 유리왕에게 와서 대소왕의 뜻을 전하며 복종을 요구했습니다. 부여 대소왕은 평소 고구려를 세운 동명성왕, 즉 주몽이 부여에서 대소왕의 말을 돌보던 마부였고 유리왕 또한 부여에서 태어났으므로 고구려를 업신여겼습니다. 고구려는 원래 부여에서 도망친 주몽이 졸본에서 환나부, 관나부, 제나부, 연나부, 손호부 등의 부족을 연합하여 세운 나라였습니다. 그 뒤를 이은 유리왕이 가까운 곳의 부족을 합병하여 점차 세력을 확대했고, 그래서 처음에는 왕궁도 없이 초가집을 짓고 나라를 다스리던 고구려가 후에 졸본성을 쌓을 수 있었으며, 이어 국내 땅에 위남성을 쌓아 도읍을 크게 이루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유리왕은 대소왕의 복종 요구에 심한 굴욕감을 느꼈지만 부여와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굴복의 뜻을 밝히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유리왕에게는 어린 아들 무휼이 있었습니다. 무휼 왕자의 어머니 송씨는 다물국왕 송양의 딸이었는데요. 유리왕의 비 송씨는 기원전 십칠 년, 즉 유리왕 삼 년 시월에 죽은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송양에게 딸이 더 있었을 수도 있으니 죽은 왕비 송씨가 아닌 송양의 다른 딸 몸에서 난 아들이 아닐까 추정됩니다. 무휼은 나면서부터 총명하고 지혜로웠습니다. 그래서 유리왕은 무휼을 매우 아끼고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 어린 무휼이 부여 사신에게 가서 우리 선조는 신령의 자손이라 어질고 재주가 많았소. 그런데 지난날 부여국 대왕이 우리 선조를 시기하여 해치려 하였을 뿐 아니라 마부로 삼기까지 하며 욕되게 하였으므로 불안하여 그 나라를 떠난 것이요. 지금 부여 대왕은 과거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단지 군사의 힘을 믿고 우리 고구려를 업신여기며 멸시하고 있소. 청컨대 사신은 돌아가 부여국 대왕에게 지금 여기 누란이 있으니 만일 부여국 대왕이 이를 허물지 않는다면 대왕을 섬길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섬기지 않을 것이요 라고 전해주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대국이 위태로운 소국에 덕을 베풀면 섬길 것이고 무력으로 굴복시키려 하면 대항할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돌아온 사신으로부터 그 말을 전해들은 부여 대소왕은 여러 신하에게 그 뜻을 물었지만 아는 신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소왕을 가까이 모시는 한 늙은 궁녀가 누란이란 알이 포개져 있다는 뜻이니 위태로움을 뜻하는 것이요, 그것을 헐지 말라는 것은 편안함을 뜻하는 말입니다. 왕이 자신의 위험은 알지 못하고 남의 복종을 요구하니 스스로를 다스려 위태로움을 편안함으로 바꾼 후 고구려의 복종을 요구하라는 뜻입니다. 라고 아뢰었습니다. 부여 대소왕은 고구려의 어린 왕자 무휼의 충고를 매우 고깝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한나라 장수 어무가 고구려 장수 연비를 꾀어서 목을 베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한나라 왕망이 호나라를 치기 위해 고구려 군사를 징발했는데 처음에 고구려 유리왕은 군사를 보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왕망이 위협함으로 하는 수 없이 장수 연비를 대장으로 세워 군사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연비가 거느린 고구려군이 싸우지 않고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에 요서대윤 전담이 추격하다가 오히려 고구려 군사의 칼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라는 호나라를 치지 못하고 돌아갔는데 이 사실을 알고 대로한 왕망이 장수 의무에게 고구려 장수 연비를 죽이라고 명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대소왕은 한나라와 고구려의 사이가 급격히 나빠진 지금이 고구려를 칠 기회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유리왕 삼십이 년 서기 십삼 년 겨울 십일월에 많은 군사를 일으켜 고구려로 보냈습니다. 부여군이 쳐들어왔다는 보고를 받은 늙은 유리왕은 크게 걱정했고 겨우 십 세의 어린 무휼왕자에게 군사를 맡겨서 막으러 보냈습니다. 무휼왕자는 군사를 거느리고 부여군이 오고 있는 학반령으로 달려갔고 복병을 심고 부여군을 기다렸습니다. 부여군은 고구려를 만만히 보고 있었으므로 경계 없이 학반령으로 들어섰고 고구려군의 습격을 받고 대패하여 달아났습니다. 무휼왕자는 부여 대군의 침공을 막아내고 유리왕에게 확실한 믿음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 유리왕은 이듬해인 유리왕 삼십삼 년 봄 정월에 무휼을 태자로 세우고 정사를 모두 위임했습니다. 십일 세의 나이로 군국의 일을 맡아보게 된 무휼태자는 군사를 더욱 모았고 오이와 마리 두 장수를 대장에 세워 군사 이만으로 서쪽 양맥국을 치게 했습니다. 오이와 마리가 각기 일만의 군사를 거느리고 풍우처럼 쳐들어가자 작은 나라 양맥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항복했습니다. 오이와 마리는 양맥국을 없애고 고구려의 한 고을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 성세를 타고 다시 한나라 땅 고구려 현까지 쳐들어갔고 군사를 휘몰아 고구려 현의 관아를 불사르고 관리를 모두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빼앗았는데요. 그런데도 한나라에서는 군사를 보내 막지 못했습니다. 고구려군이 워낙 빨라서 미처 대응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무휼태자가 고구려 땅을 넓혀가며 나라를 강하게 일으키고 있을 때 백제는 시조 온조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서기 팔 년 온조왕 이십육 년 시월 온조왕은 이웃나라 마한이 약해지자 마한을 얻기로 하고 군사를 보냈습니다. 백제군은 사냥을 한다는 핑계로 마한 땅으로 들어가서 깊은 밤에 도성을 습격했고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마한 도성은 힘없이 무너졌습니다. 그렇지만 마한 왕실이 사라졌어도 마한의 원산성과 금현성 등은 그 백성과 군사가 항복하지 않고 굳게 지켜서 함락시키지 못했습니다. 백제군은 마한의 원산성과 금현성을 계속 포위하고 외부의 물품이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자 이듬해 여름 사월에 두 성은 결국 백제에 항복했습니다. 하지만 백제가 마한을 전부 얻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한의 동쪽 여러 성 그리고 북쪽 여러 성의 성주들은 항복하지 않고 다시 새 왕을 옹립하여 사직을 이어갔습니다. 이때의 서라벌은 남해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서라벌은 시조 혁거세왕이 나라를 세우고 남해왕이 그 뒤를 이었는데 알천의 양산촌, 돌산의 고호촌, 자산의 진지촌, 무산의 대수촌, 명활산의 고야촌 등의 여섯 씨족이 연합하여 성읍국가 형태로 출발했습니다. 이 여섯 씨족을 서라벌 육부라 하는데 나라의 중심 부족으로서 각 촌의 장은 서라벌 왕을 섬겼습니다. 당시의 서라벌은 아직 왕실의 권한이 강하지 못했고 왕의 군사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라에 무슨 일이 생기면 육부가 거느린 군사를 왕이 불러 썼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부족연맹을 이끄는 맹주로서의 권위와 제사를 주관하는 권한만 가졌고 실질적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권한은 육부의 주가 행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다파나국 출신의 탈해가 등장합니다. 탈해가 서라벌에 정착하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남해왕이 석탈해를 대보벼슬에 앉히고부터 육부의 권한은 약화되고 왕실 권한은 막강해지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것은 탈해가 철 생산 기술을 가져왔기 때문으로 보이는데 탈해가 서라벌에 와서 대장장이 호공의 집을 빼앗아 살았다는 것이 그것을 암시하고요. 탈해 스스로도 자기 조상이 야장, 즉 대장장이였다고 주장하는 것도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탈해는 유리태자와 친하게 지내며 다파나국에서 데려온 주조공장, 즉 주조기술자들을 시켜서 좋은 철을 생산하고 강한 무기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왕실이 철로 만든 창칼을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됨으로써 왕의 군대가 막강해졌고, 그래서 육부주는 좋은 무기로 무장한 왕군에 감히 맞설 수 없게 되었을 것입니다. 남해왕은 강한 무기로 무장한 왕군을 내세워 이웃의 작은 나라 비지국, 다벌국, 초팔국, 압독국 등을 위협했고 그들 나라 임금들은 남해왕에게 조공을 바치며 스스로 속국이 되었습니다. 탈해가 벼슬에 오른 지 사 년째인 남해왕 십일 년, 서기 십사 년은 고려 유리왕 삼십삼 년이고 백제 온조왕 삼십이 년이었는데요. 이때 왜인이 일백여 척의 병선으로 서라벌 해변 민가를 침략해왔습니다.
보고를 받은 남해왕은 탈해에게 수군과 육부의 군사 일천을 내어주며 막으러 보냈습니다. 그런데 서라벌 북서쪽에는 낙랑국이 있었습니다. 낙랑왕은 북쪽에 고구려가 크게 일어 점차 남쪽으로 땅을 넓혀오고 남쪽에서는 백제가 서서 크게 일어나며 동쪽에서는 서라벌이 번성하는 것이 여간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때에 서라벌 동쪽에 왜인이 크게 쳐들어와서 육부의 군사가 모두 출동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에 낙랑왕은 지금이 서라벌을 쳐서 그 기세를 꺾을 기회라 판단했고 그래서 군사를 거느리고 서라벌로 향했습니다. 탈해가 해안에서 왜인과 싸우고 있을 때 서라벌 도성의 외성인 금성은 낙랑군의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양면에서 전투를 치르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자 금성의 유리태자는 성문을 굳게 닫아 걸고 지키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날이 저물자 낙랑왕은 일단 군사를 토함산 동쪽으로 후퇴시키고 날이 밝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낙랑군이 잠자리에 들려 할 때 난데없이 하늘에서 섬광이 번쩍이더니 큰 불덩어리가 긴 꼬리를 이으며 낙랑군 영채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 불덩어리는 순식간에 큰 돌덩어리로 변하더니 낙랑군 본영에 떨어져서 영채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유성이 떨어진 것인데요. 낙랑 군사들은 천벌이 내려진 것이라 생각하고 무기를 버리고 알천 쪽으로 달아났습니다. 그러자 낙랑왕은 서라벌군의 추격이 두려워서 길목에 많은 돌무더기를 쌓아 길을 막은 후 철군하여 돌아갔습니다. 덕분에 탈해는 왜의와의 싸움에 집중하여 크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고구려 유리왕 삼십칠 년 서기 십팔 년이 되었습니다. 고구려에서는 여진 왕자가 물에 빠져 죽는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늙은 유리왕은 어린 여진이 죽은 것을 너무 슬퍼하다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구려 신하들은 묘호를 유리명왕이라 하여 장사를 지낸 후 십오 세의 무휼태자를 받들어 왕위에 올렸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뒤인 무휼왕 삼 년 서기 이십 년에 부여에서는 어떤 백성이 붉은 까마귀를 잡아 대소왕에게 바쳤습니다. 그런데 그 까마귀는 색깔이 붉을 뿐만 아니라 머리 하나에 몸이 둘이었습니다. 검은 것은 북방의 색으로 고구려의 색입니다. 그런데 검은 까마귀가 남방의 색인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거기에다 두 개의 몸이 하나의 머리에 연결되었으니 이는 두 나라가 합쳐질 징조입니다. 대왕께서 고구려를 얻을 것입니다.
까마귀를 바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소왕은 크게 기뻐하며 사자에게 그 까마귀를 들려 고구려 무휼왕에게 보냈는데요. 그것을 받은 무휼왕은 붉은 까마귀는 상스러운 물건인데 부여왕이 얻어서는 갖지 않고 나에게 보냈으니 이제 내 것이라. 이렇게 되면 두 나라의 존망은 아직 알 수 없는 것 아니겠는가 라고 말했습니다. 돌아온 사자로부터 그 말을 전해들은 대소왕은 아차 싶었던지 매우 놀라며 후회했다고 합니다. 무휼왕은 계속해서 고구려를 업신여기는 대소왕에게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붉은 까마귀도 얻었으니 부여를 쳐서 합쳐야겠다고 결심했고 부여를 공격하기 위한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이듬해에 마침내 군사를 크게 일으켰습니다. 무휼왕 사 년 서기 이십일 년 겨울 십이월 무휼왕은 친히 군사를 이끌고 부여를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며칠 후 고구려군은 비류수에 이르렀는데요. 어떤 여인이 강변에서 큰 가마솥을 들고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무휼왕은 이상히 여기고 신하를 보내서 여인의 정체를 알아보게 했는데요. 신하가 그 여인에게 갔을 때 춤추던 여인은 홀연히 사라지고 없고 여인이 들고 있던 솥만 남아 있었습니다. 무휼왕이 그 솥으로 밥을 짓게 했는데요. 불을 지피지 않았음에도 솥이 저절로 뜨거워지더니 밥이 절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솥이 아주 커서 한 번 밥하면 일백 명의 군사가 배불리 먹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때 한 장부가 달려와서 이 솥은 우리 집에 있던 것이었으나 신의 누이가 갖고 놀다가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왕께서 이것을 발견하셨으니 이제 왕의 것입니다. 청컨대 신이 이 솥을 짊어지고 왕을 따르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아뢰었습니다. 원래 그대의 솥이었다니 그대가 관리하는 것이 당연하다. 무휼왕은 그 장부에게 부정이라는 성씨를 주고 등용하여 군사의 부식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무휼왕은 다시 군사를 거느리고 진군하여 이물림 땅에 다다랐습니다. 그날 밤 왕이 잠자리에 들었는데 어디선가 자꾸만 쇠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왕은 병사를 시켜 쇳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보게 했는데 병사들이 금으로 된 왕의 도장과 병물 등 여러 가지 물품을 주어서 돌아왔습니다. 무휼왕은 군사를 거느리고 다시 진군했습니다. 한참을 가고 있을 때 신장이 구척이나 되는 장사 하나가 대열을 쫓아와서 무휼왕을 뵙기를 청했습니다. 신은 북명사람 계유인데 왕께서 부여를 징벌하러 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장사가 말했고 무휼왕은 칼을 하사하며 그를 군사로 삼았습니다.
다시 한참을 가고 있는데 적국 사람 마로라는 사람이 장창을 들고 와서 또 군사가 되기를 청했고 무열왕이 역시 기뻐하며 허락했습니다. 한편 고구려군이 쳐들어왔다는 보고를 받고 부여 대소왕은 크게 놀랐고 친동생과 함께 군사를 거느리고 막으러 달려갔습니다. 부여 땅에 들어선 무열왕은 앞쪽에 진흙구덩이를 두고 뒤쪽 평지에서 하룻밤을 야영하기로 했는데요. 대소왕은 고구려군이 잠든 틈에 군사를 거느리고 습격했습니다. 고구려군도 힘껏 맞서 싸웠고 그 전투에서 계유가 부여 대소왕의 목을 베었습니다. 왕을 잃은 부여군은 당황하여 후퇴했고 대소왕의 친동생, 즉 부여의 선왕인 금와왕의 막내 아들은 자기 군사를 거느리고 달아나 버렸습니다.